어제 새벽 말씀 후반부에 이 느헤미야가 이제 성벽을 봉헌하는 내용들을 기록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성벽 봉헌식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기록되어지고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이 성벽 봉헌식의 특징을 하나 살펴본다고 한다면 바로 이 재건된 성벽 위에 무리가 올라가서 찬양을 하면서 성벽을 돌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성벽을 봉헌하는 이 성벽 봉헌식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그 성벽 위로 모든 무리가 올라갔다라는 것이죠. 성벽 주변을 도는 것도 아니고 또 성 안에서 celebration을 하는 그것이 아니라 재건된 성벽 위로 무리가 올라가서 찬양을 하면서 그 성벽을 한 바퀴 쭉 두 무리로 나눠서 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벽 위에 올라가 행진했다라는 것이 상당히 인상적인 모습인데요. 이렇게 성벽 위까지 올라가서 봉헌식을 한 이유를 우리가 좀 추측을 해본다면 그것은 아마 대적자 도비야의 조롱과 관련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4장 3절이었죠. 느헤미야 4장 3절에 의하면 암몬 사람 도비야가 성벽이 건축되고 있는 이 상황들을 보면서 이렇게 조롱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너희들이 건축하는 돌, 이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이렇게 성벽을 건축하는 그 현장을 보면서 이 암몬 사람 도비야, 이 대적자였죠. 그가 그렇게 여우가 올라가도 이 성벽은 무너질 것이다 라고 조롱하며 비웃음을 행했던 것을 우리가 느헤미야 4장 3절에서 볼 수 있었던 것이죠. 도비야의 조롱에 대하여 마치 반문하듯이 봐라, 너의 조롱 봐라, 그 조롱에 대해서 답을 주듯이 오늘 이 성벽이 완성되고 이 봉헌을 하는 이 행사에 이 큰 일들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그룹으로 나눠서 특별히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또 지도자들, 방백들이 성벽 위로 올라가서 행진하는 이러한 모습은 이 도비야와 같은 대적자들에게 보란 듯이 이 성벽이 굳건하게 재건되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순간이 되는 것이죠.
시험과 고난의 때를 인내하며 견뎌낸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축복이 있습니다. 바로 그 원통함과 분함을 주님께서 반드시 풀어주신다라는 것이죠. 그것도 그들을 조롱하고 비웃었던 원수들 앞에서 말입니다. 시험을 만나고 고난을 당했을 때에 그것을 인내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서 참고 견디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시는데, 그 시험을 당할 때에 들었던 모든 비웃음과 조롱의 말들을 하나님께서 그 원수들 앞에서 보란 듯이 보란 듯이 갚아주시는 그런 은혜를 부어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유다 백성들에게는 이 성벽 봉헌식이 그냥 자신들의 그냥 기쁜 하나의 행사, 축제로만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원수들의 목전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높여주시는 이 승리를 선포하는 날과 같은 의미가 바로 이 성벽 봉헌식이라는 것이에요. 단순히 이 어떤 한 성벽이 건물이 물리적인 건물이 잘 지어졌구나를 우리끼리 칭찬하고 즐거워하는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방해하고 이것을 싫어하였던 원수들 앞에서 우리가 승리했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보여주는 것이, 승리의 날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이 성벽 봉헌식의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원수들의 그 수없는 조롱과 비웃음, 그 방해를 끝까지 참고 견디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비전의 말씀을 따라서 인내함으로 믿음을 따라서 그 걸어온 자들에게 주어지는 상급이 바로 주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다윗도 시편 23편에 이와 같은 고백을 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조롱당하고 억울한 말을 들을 때는 마음이 무너지죠. 답답하죠. 분해서 잠을 이룰 수가 없을 정도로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근심하면서 잠을 못 이룬 날이 하루 이틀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면은 하나님의 일이고 뭐고 다 그냥 포기하고 그냥 그 대적자들 앞에 가가지고 반문하고 변론하면서 너희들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막 얘기하고 싶고 어떻게 해서든 혼을 내고 주고 싶은 마음이 여기까지 올라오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주님 주신 그 비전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참고 견디면서 인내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마지막에는 분명한 축복의 은혜를, 승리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성벽 봉헌식이 가지고 있는, 이 유다 백성들이 지금 드리고 있는 성벽 봉헌식의 큰 의미라는 사실입니다. 도비야의 조롱과 비웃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헤미야를 비롯한 유다 백성들의 마음도 아마 이와 같은 마음이었을 것이에요. 답답한 마음, 분한 마음, 원통한 마음, 가서 따지고 싶은 마음, 어떻게든 나의 정직함과 진실함을 알려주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이었겠죠. 하지만 우리가 성경에서 우리가 쭉 새벽의 말씀을 통해서 지켜봐왔던 것 같이 유다 백성들은 그들의 조롱과 비웃음에 반응하지 않았어요. 그들의 조롱과 비웃음, 그들의 도발에 대하여서 상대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맡겨주신 그 비전의 말씀을 따라서 그 비전의 말씀을 실행하고 이루는 데 있어서 마음을 빼앗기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한 손에는 성벽을 쌓으면서 한 손에는 대적자들을 방어하는 무기들을 들고서라도 그렇게 하나님의 비전의 말씀을 쫓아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인내하면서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갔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바로 오늘 12장의 이 말씀 가운데 성벽 봉헌식의 놀라우신 축복의 은혜, 승리를 선포하는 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성벽 위를 걸으면서 봐라, 너희들이 조롱하고 너희들이 기만했던 이 성벽 재건이 52일 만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라고 당당하게 승리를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원수들 앞에서 보란 듯이 승리하며 축제를 벌일 수 있게 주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시험과 고난을 이긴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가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 승리를 우리의 힘으로 찾으려고 하고 우리의 힘으로 쟁취하려고 한다면 분명히 문제가 생겼을 것이에요. 그런데 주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 의지함으로 묵묵히 주님 주신 사명의 길을 가다 보니 하나님께서 그러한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승리를 주셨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믿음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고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그 비전의 말씀을 따라가는 가운데 원수들이 조롱하고 비웃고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그 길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그들의 세력, 그들의 공격들이 있을 것으로 압니다. 그때에 여러분, 대적하고 상대하기보다는 그 문제를 주님 앞에 맡겨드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비전의 말씀, 그것을 잃지 않고 그것을 이루는 데 더 마음을 합하여 나아간다면 오늘 이 유다 백성들에게 주셨던 이 놀라운 축복과 승리를 우리에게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되는 것이에요. 잠언서의 말씀에도 그렇잖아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서 난다라고 말씀하셨듯이 우리의 마음, 사단은 우리의 마음을 뺏으려고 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비전의 말씀을 온전히 따라가지 못하도록 자꾸 온갖 다른 말들, 조롱 섞인 말들, 비웃음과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수 있게 만드는 환경과 상황을 통하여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의 말씀과 사명을 따라가지 못하도록 방해한다라는 것이죠. 그게 사단의 공격이고 수작이고 전술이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안다면, 여러분, 우리 마음에 시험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올 때에 단호히 그것을 거절하시고 하나님께 맡겨드리시고 우리는 더욱더 주님의 사명의 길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승리를 주시고 축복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성벽 위에 올라가 행진하는 인상적인 성벽 봉헌식을 드리는 가운데 우리 또 한 가지 특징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것은 이들이 그냥 행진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며 행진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냥 감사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이 악기들을 사용하면서 다윗의 악기들을 가지고 나와서 온 마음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돌아서 이제 남쪽을 향하여 동쪽을 지나서 하나님의 성전 수문 앞을 지나서 진행하게 되고요. 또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돌게 하여서 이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 앞에서 딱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 즉 예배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며 크게 찬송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히 즐거워하고 크게 찬송하였다. 여러분, 여기서 그냥 찬송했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즐거워했다라는 게 아니라 형용사적 표현이 있죠. 심히 즐거워하고 크게 찬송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여러분? 온 무리가, 온 공동체가 이 성벽 재건의 이 봉헌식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의 그 마음을 담아서 주님께 온전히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부녀와 어린아이들도 크게 즐거워하며 찬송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이 성벽 봉헌식은 기쁨의 축제인 것이죠. 축제라는 것이에요. 요즘 말로 말하면 파티죠, 파티. 엄청난 기쁨의 파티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배에 중요한 요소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우리의 예배는 기쁨의 찬양, 감사의 찬양이 그 안에 담겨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성벽 재건과 함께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예배는 그 안에는 큰 기쁨과 감사가 분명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에 대한 감사, 우리를 오늘까지 인도하셨던 그 에벤에셀 하나님에 대한 감사, 우리를 원수들의 목전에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신 신실하시고 그 약속하심을 온전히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승리에 대한 기쁨, 이 감사와 기쁨이 이 예배 가운데 풍성하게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주님 앞에서 예배할 때에 이 기뻐하기를 원하셔요. 감사하기를 원하셔요. 물론 우리가 주님 앞에 겸허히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죄를 자복하는 그러한 모습도 필요하지만 그 죄를 고백하고 자복하고 난 이후에는 우리 안에는 기쁨이 있어야죠. 우리 안에는 감사가 넘쳐야 된다는 것이에요. 왜요? 우리를 구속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앞에 감사는 자연스러운 반응 아닌가요? 그렇잖아요. 우리를 구속하여 주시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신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이제는 죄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transformation 됐다라는 그 사실 앞에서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반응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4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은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서 그렇게 기쁨의 찬송을 즐겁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기쁨과 즐거움을 이미 허락해 주셨는데 만약에 우리가 예배 안에 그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지 못한다면 어리석은 모습이겠죠. 성벽 재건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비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나왔을 때 그것을 신실하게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뻐하는 것이죠. 원수들 앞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증명할 수 있도록 하신 것에 대하여 기뻐하고 감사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예배 가운데 있어야 할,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께 올려드려야 할 바로 기쁨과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배는 기쁨의 축제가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예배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로 풍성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은 아이들이 와가지고 감사하다라는 얘기들을 종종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말 들어보면은 진짜 얘기하는 것, 진짜 진심으로 감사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인사치레로 하는 것인지를 다 알 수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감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냥 해야 한다고 하니까 아, 주님 감사합니다, 이러한 감사, 그냥 말로 인사치레로 하는 감사가 아니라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우리 가운데 승리를 주시고 우리 가운데 그 신실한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감사를 주님 앞에 드려야 한다는 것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이 표현에 익숙하지가 않은 게 우리 민족의 특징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그 감정과 마음은 숨길 수가 없더라고요. 진짜 기쁘고 감사하면 이게 막 터져 나와요. 터져 나온다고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때 그 기쁨과 감사가 아무리 나는 표현에 어색하고 인색하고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진심의 마음 가운데서 일어날 때는 그것이 터져 나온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그렇게 감사를 우리 온몸으로, 우리 마음으로 온전히 드릴 줄 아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쁨, 우리 가운데 주신 기쁨을 누릴 줄 알아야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감사의 제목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는 기쁨의 축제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부터 우리 아노이고 1차 집회를 시작하여서 다음 주에는 2차 집회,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말씀부흥 사경회로 이렇게 우리의 예배의 축제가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우리가 이 예배에 동참해야 할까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그 주님을 향한 기쁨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에게 신실하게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로, 넘치는 감사로, 풍성한 감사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여 오늘부터 우리의 예배, 작은 한 부분 한 부분이라도 우리가 우리 예배 가운데 기쁨으로, 감사로 풍성하게 주님 앞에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예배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 공동체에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 공동체가 함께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받으시면서 감사가 넘치는 예배, 기쁨이 넘치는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